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송가 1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을 준비했습니다. 찬송가를 4부로 찬송가 원본대로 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찬송가를 약간 쉽게 만들었는데요. 오른손은 찬송가 소프라노 엘토를 이제 쳤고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반주를 좀 쉽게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찬송가보다는 약간 쉽게 그렇게 악보를 만들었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봅니다. 자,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체르니 30번 정도는 이제 끝까지 거의 쳐야 소화가 됩니다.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으니까요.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치는지 같이 봅니다. 처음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은 내림표가 4개가 있죠. 시, 미, 라, 레. 이 네 음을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쳐야 됩니다. 그거를 생각하면서 악보를 봅니다. 시, 미, 라, 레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친다. 자, 오른손 첫 음은 미입니다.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 근데 우리 미 검정 건반 치기로 했죠? 그 다음에 라입니다. 라도 검정 건반 치기로 했죠? 미하고 라 검정 건반 같이 칩니다. 자, 그 다음도 똑같습니다. 미라. 그 다음에 밑소리죠? 미만 검정 건반. 그 다음에 도하고 파. 그 다음에 도하고 미, 미 검정 건반. 자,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한마디만. 자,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면 왼손 가운데 도에서 도, 시, 라를 치는데 우리 라 검정건반 치기로 했죠? 그리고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라 같이 칩니다. 한 번 더. 미 검정건반하고 솔, 파하고 라 검정건반, 그리고 도하고 솔.
자, 양손 칩니다. 왼손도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치야 됩니다. 오른손 미라 검정건반 치면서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같이 한 번 더. 그 다음에 오른손 밑솔 치면서 왼손도 밑솔이죠. 미 검정건반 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도 파 치면서 왼손 파하고 라 검정건반, 도 미 검정건반 치면서 왼손 도솔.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한음 한음 보시다가 익숙해지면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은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잘 되시는 분들은 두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첫 번째 마디가 도저히 안 된다 싶으면은 사실은 이 곡을 칠 수준이 안 되십니다. 체르니 30번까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 곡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마디 도하고 라 검정건반, 미하고 시 검정건반, 그 다음에 미하고 미 검정건반하고 도, 그 다음에 또 미 검정건반 도. 자, 하나님 할 때 님 위에 느림표 표시가 있어 가지고 그거는 두 박자 정도 더 길게 눌러줍니다. 자, 왼손은요, 파하고 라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솔, 라 검정건반 옥타브. 여기도 느림표 표시가 있죠? 좀 길게 눌러주고 한 번 더 칩니다. 도, 라 검정건반 치고 파, 라 검정건반 같이 미하고 시 검정건반, 왼손 미 검정건반 솔, 미 검정건반 도 치면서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자, 여기서 좀 길게 눌러주고요. 한 번 더 칩니다. 자, 두 마디 했죠? 처음부터 두 마디 한번 연결해 보세요. 세 번째 마디 미 검정건반 도, 한 번 더 미 검정건반 시 검정건반 도하고 라 검정건반. 자, 여기까지. 왼손은요, 라 옥타브 검정건반, 한 번 더 미 검정건반 솔, 왼손 파하고 라 검정건반.
자, 오른손 미 검정건반 도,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한 번 더. 미시 검정건반, 왼손 미 검정건반 솔, 도하고 라 검정건반, 왼손 파하고 라 검정건반. 네 번째 마디 파하고 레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도, 미하고 시 검정건반. 자, 여기에 느림표 표시가 또 있습니다. 길게 눌러주고요. 미하고 라 검정건반. 왼손은요, 레라 검정건반, 라 옥타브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솔하고 좀 길게 눌러줍니다. 라 옥타브 검정건반. 자, 오른손 파레 검정건반, 왼손 레라 검정건반 같이 미 검정건반 라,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미하고 시 검정건반, 왼손 미 검정건반 솔. 자, 느림표 표시가 있으니까 좀 길게 눌러주고요. 미라 검정건반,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자, 여기까지요. 온백성 찬송 드리고 여기를 한번 연결해 볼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미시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도, 미 검정건반 시 검정건반, 미라 검정건반. 왼손은요, 미 검정건반 솔, 라 옥타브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솔, 라 옥타브 검정건반. 오른손 미시 검정건반, 왼손 미 검정건반 솔, 미 검정건반 도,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또 미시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솔, 미라 검정건반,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여섯 번째 마디 레 검정건반 파, 레 검정건반 솔, 도하고 라 검정건반. 그 다음에 미 옥타브 검정건반. 왼손은요, 레라 검정건반, 미 검정건반 솔, 라 옥타브 검정건반. 레 검정건반 파 치면서 왼손 레라 검정건반, 레 검정건반 솔 치면서 미 검정건반 솔, 도하고 라 검정건반, 왼손 옥타브 라 검정건반. 자, 느림표 표시가 있죠? 길게 눌러주고요. 미 옥타브 검정건반, 왼손 라 옥타브 검정건반.
자, 저 천사여 찬송하세 여기 한번 연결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미 검정 건반 도, 레하고 라 검정 건반. 자, 레 옆에 임시표가 있기 때문에 하얀 건반 레를 쳤습니다. 미시 검정 건반, 파하고 레 검정 건반. 왼손은요, 라 옥타브 검정 건반, 파라 검정 건반, 미 검정 건반 솔, 시 옥타브 검정 건반. 자, 오른손 미 검정 건반 도, 왼손 라 옥타브 검정 건반, 레하고 라 검정 건반, 파라 검정 건반, 미시 검정 건반, 왼손 미 검정 건반 솔, 파레 검정 건반, 시 옥타브 검정 건반. 여덟 번째 마디 미 검정 건반 도, 미시 검정 건반, 도하고 라 검정 건반. 자, 느림표 표시가 있죠? 길게 눌러줍니다. 왼손은요, 라 옥타브 검정 건반, 미 검정 건반 솔, 라 옥타브 검정 건반, 미 검정 건반 도 치면서 왼손 라 옥타브 검정 건반, 미시 검정 건반, 왼손 미 검정 건반 솔, 도하고 라 검정 건반, 왼손 라 옥타브 검정 건반. 찬송성부 성자성령 여기를 연결해 봅니다. 아멘. 레라 검정 건반, 도하고 라 검정 건반, 왼손 레라 검정 건반, 라 옥타브 검정 건반, 레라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도 레라 검정 건반, 도라 검정 건반 치면서 라 옥타브 검정 건반. 자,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를 봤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데요. 페달 밟을 수 있는 분들 한마디에 두 번씩 밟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연결해 보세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칠 수 있게 되면 공부가 끝났습니다. 삽으로 찬송가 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손은 멜로디만 이렇게 치는 찬송가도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카페에 들어가시면 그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여유있게 삽으로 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